낙성벤처밸리 조성은 민선 7기 관악구의 핵심 공약 사업인데요. 바로 이 낙성 벤처밸리의 중심 역할을 맡게 될 앵커 시설이 옛 보훈회관 자리에 들어섭니다. 첫 삽을 뜨기 위해 기존 건물을 철거하는 공사가 한창인 가운데 이공주 관악구청 벤처밸리 조성팀장을 만나 자세한 얘기 들어봅니다.
네, 팀장님, 이 민선 7기 들어서 이 경제 개발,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한 정책들이 다양하게 추진이 되고 있는데 대표적인 게 낙성 벤처밸리라고 들었습니다. 이 추진 배경이 궁금한데요.
네, 서울대의 우수한 창업 인력과 또 관악의 스타트업이 관악에 정착하지 못하고 강남이나 판교 등으로 유출되고 있습니다. 이는 관악에 창업할 수 있는 기본 인프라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생적인 벤처 창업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민선 7기 제1공약으로 낙성 벤처밸리 육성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핵심 사업이 낙성 벤처밸리의 플랫폼 역할을 할 앵커시설 건립입니다. 이 앵커시설은 벤처 창업 기업들을 유치하고 성장시키는 중심 역할을 할 것입니다.
자, 이 철거 공사를 거쳐서 이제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가게 될 텐데 지금까지의 사업 경과 내용과 앞으로 계획은 어떤가요?
앵커시설은 구보훈회관 건물을 철거한 후에 지하 1층, 지상 5층 규모로 건물을 신축할 계획입니다. 지금 철거 중에 있는데요. 금년 12월을 목표로 4월 말에 착공할 예정입니다. 민간 창업 보육기관 이상의 수준으로 젊고 에너지 넘치는 청년 스타트업의 감성을 디자인에 적용해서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로 낙성 벤처밸리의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건립할 예정입니다.
낙성 벤처밸리 앵커 시설, 구체적으로 어떤 시설들을 갖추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이 앵커시설은 한마디로 지원시설입니다. 입주기업뿐만 아니라 창업을 꿈꾸는 예비 창업자와 초기 창업자들에게 필요한 법률, 회계, 세무, 상담 등 분야별 전문 컨설팅을 하고 또 투자 연계를 통해서 기업이 성장할 수 있도록 특화된 시설로 운영할 것입니다. 시설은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코워킹 스페이스, 그리고 개방형 사무공간, 독립형 사무공간으로 이루어집니다. 또 특화된 프로그램을 운영할 엑셀러레이터와 투자가, 전문 분야 상담 공간도 있습니다.
예, 낙성 벤처밸리 조성을 위해서 유관 기관이나 지역의 다른 단체들과의 협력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떤 협력 사업들이 있고 또 앞으로 계획은 어떠신지 말씀해 주시죠.
낙성 벤처밸리가 성공적으로 조성되기 위해서는 다른 기관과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특히 서울대와의 협력 없이는 벤처밸리 조성이 어렵다고 봅니다. 지난 4월 3일 관악구와 서울대의 상생 발전을 위한 실무 책임자 TF를 구성을 했고 4월 중에 서울대와 업무 협약 체결도 할 계획입니다. 낙성 벤처밸리가 조성이 되면 많은 벤처 창업 기업들이 관악에 안착하고 성장해서 보다 많은 일자리가 창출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되겠지요. 무엇보다 서울대의 우수한 인적 인프라를 활용을 해서 지식 기반 혁신 도시로 거듭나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네, 오늘 낙성 벤처밸리 그리고 또 앵커 시설에 대해서 많은 말씀해 주셨는데 끝으로 못다한 말씀이나 주민께 당부사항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죠.
벤처 창업을 꿈꾸는 주민 여러분, 이제는 관악에서 창업하세요. 관악은 더 이상 배드타운이 아닙니다. 앵커 시설의 다양한 전문 컨설팅도 받고 투자 연계 프로그램에도 참여해보세요. 지금은 작은 스타트업이지만 글로벌 스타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앵커 시설 블록에 관악 창업 공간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5월부터는 창업 교육, 전문 컨설팅, 투자 연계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금년에는 관악 창업 공간에서 벤처 창업의 꿈을 키워보세요. 또 한 가지 알려드릴 사항이 있는데요. 5월 18일 토요일에 낙성대동에 있는 영어마을 야외마당에서 낙성 벤처밸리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친화적 벤처 문화를 주민과 함께 공감하기 위해서 개최하는데요. 창업 관련 유명한 저명 인사가 강의도 하고 또 스타트업 홍보, 전시, 상담 부스도 있고 AR, VR, 드론, 3D 프린터 체험 부스를 운영하니까 많이 참여해 주세요.